네, 안녕하세요. Kim Hwa Hyun의 민법 하루 한 문제 시간입니다. 삼십삼 회 사십삼 번 변형 문제 공부하겠습니다. 문제는 네이버 밴드 풀어보시고 해설은 여기서 공부해주세요. 예, 통정허위 표시 설명 틀린 거죠. 이번 표의자가 의식적으로 진의와 다른 표시를 한다는 것을 상대방이 안 것만으로는 허위 표시 성립하지 않죠. 안 것 플러스 서로 합의, 통정이 있어야 되죠. 통정 합의가 있어야 통정허위 표시가 성립합니다. 이 번 가장행위가 무효라고 하여 당연히 은닉행위가 무효가 되는 거 아니죠. 가장행위가 무효여도 은닉행위는 그 요건을 갖췄다면 유효, 유효입니다. 꼭 무효가 되는 거 아닙니다. 자, 삼 번은 자 이거 외우세요. 허위표시 제삼자의 삼 대가 속하지 않습니다. 우리 외웠죠? 제삼자의 삼 대가 속하지 않는다. 삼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죠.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제삼자 수익자, 대가 대리인과 본인, 대리인이나 본인, 그놈이 그놈이라 동일시할자입니다. 상속인, 아버지와 상속인, 그놈이 그놈이라 동일시합니다. 그래서 제삼자의 삼 대가 속하지 않아요. 그러면 자, 삼 번 대리인이 본인 몰래 대리권 범위 안에서 상대방과 통정허위 표시했죠. 본인은 제삼자 아니죠. 선의 삼자 아니에요. 유효 주장할 수 없습니다. 이게 정답입니다. 사 번 민법 백팔 조 이 항에 따라 보호받는 선의 삼자에 대해서 그 누구도 맞죠? 그 누구도 허위표시 무효 대항 주장할 수 없습니다. 오 번 오 번은 제일 끝에 제삼자에 해당하는가 물어봤죠. 그럼 가장 소비대차에 따른 대여금 채권 가로쳐보세요. 이 가장 소비대차에 따른 대여금 채권, 이게 같은 말이 가장채권입니다. 그냥 가장채권이에요. 가장채권이 있죠. 허위표시가 있죠. 그리고 그 채권을 매수했죠. 양수가 매수죠. 가장행위가 있고 가장행위로 있는 채권을 매수했죠. 그럼 제삼자네요. 가장행위 후에 나왔죠. 제삼자인데 또 선의랍니다. 그럼 선의 양수인은 백팔 조 이 항에 따라 보호되는 삼자에 해당합니다. 정답은 삼 번 제삼자의 삼 대가 속하지 않는다 꼭 외우세요. 네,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